아마 가장 여러분이 궁금해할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가이안입니다. 오늘은 저번에 말투하고 표정하고 그런 이미지 관련된 얘기를 했다면 오늘은 내용 관련돼서 얘기를 한번 해볼까 해요. 이제 아마 곧 실무 관련돼서 시간이랑 그리고 날짜랑 이렇게 다 뜨겠죠. 그래서 아마 예약을 막 바쁘게 샵 예약을 하시고 하셨을 것 같은데 이제 예약도 끝났으니까 저랑 같이 내용 관련돼서 어떻게 얘기를 하면 좋을지 한번 얘기를 해보고 정리가 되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내용 얘기를 하기 전에 꼭 알아두셔야 되는 게 있는데요. 우리는 면접장에 가서 우리를 채용을 해달라고 설득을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 시각을 내가 아닌 면접관의 시각으로 생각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한 5개 정도 얘기를 할 것 같은데 첫 번째부터 얘기를 해볼까요? 첫 번째는 아까 얘기한 거의 연장선인데 내 위주가 아니라 회사 위주로 얘기를 하라는 거예요. 회사 입장에서 이 얘기를 딱 들었을 때 채용을 하고 싶게 얘기를 하는 거죠. 이게 굉장히 기본적인 부분인데 가끔 놓치는 친구들이 좀 있었어요. 예를 들어서 승무원이 왜 되고 싶어요? 라고 물어봤을 때 승무원의 많이 이것저것 여행도 많이 다니고 또 보여지는 그 유니폼도 있는 거 입어보고 싶기도 하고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는 친구들이 생각보다 꽤 있어요. 근데 여러분 회사 입장에서는 유니폼 한번 입어보고 싶은 사람 아니면 여기저기 여행을 다니고 싶은 사람을 승무원으로 채용을 하고 싶을까요? 그것보다는 내가 내 어떤 면을 살려서 일을 하면서 성장할 수 있고 아니면 내가 내 적성을 잘 살릴 수 있는 그런 업무를 하고 싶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야지 회사 입장에서는 그런 얘기를 들었을 때 아, 이 친구가 일을 잘 할 수 있겠구나, 이 친구가 업무를 잘 할 수 있겠구나 하고 생각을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채용을 하고 싶겠죠. 그래서 그 부분을 가장 기본적인 거이긴 한데 가장 많이 놓치는 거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 부분을 꼭 생각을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두 번째는 이것 또한 좀 기본적이긴 한데 여기에 내가 왜 이 자리에 이렇게 옷을 입고 와 있는지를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예를 들어서 우리는 지금 승무원 면접을 보러 온 거잖아요. 근데 지금까지 일하는 아르바이트나 이런 거에서 최악의 손님이 누가 있었냐, 아니면 최악의 상사가 누가 있었냐, 이렇게 만약에 질문을 받았다고 해봐요. 그러면 그거를 막 그 이상한 손님을 막 얘기를 많이 하고 그러고 끝나면 안 돼요.
지금 누가 누가 이상한 손님을 많이 만났나 이런 거를 얘기를 하러 온 자리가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을 내가 어떻게 잘 응대를 했는지 그 방법에 있어서도 서비스를 몇 개를 더 줬어요. 내가 손님이 화를 내셔서 그냥 손님의 그 요구대로 해드렸어요 라고 하는 것보다 내가 어떻게 이 손님의 그 불평을 잘 듣고 어떻게 해결을 현명하게 했는지 그런 얘기를, 내가 잘한 얘기를 해줘서 내가 승무원으로서도 잘할 수 있다, 이 얘기를 좀 해주는 게 좋거든요. 근데 가끔 너무 손님이 이상했다 이 얘기를 너무 길게 늘어나서 내가 너무 힘들었다, 혹은 내가 이 사람을 진상으로 얘기를 할 수밖에 없다, 이런 식으로 좀 얘기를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렇지만 면접관이 듣고 싶은 얘기는 좀 까탈스러운 손님들을 어떻게까지 응대를 잘하는지를 보려고 하는 거니까 그 해결을 했던 그 방법 중심으로 얘기를 꼭 해주셔야 돼요. 세 번째로는 묻는 말에 대답을 하는 겁니다. 당연한 얘기라서 뭐야? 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가끔 얘기를 할 때 묻는 말이 아닌데 다른 이야기를 할 때가 있어요. 긴장돼서가 아니라 그냥 그렇게 말이 튀어나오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거는 크게 봐서는 두 가지로 나누는 것 같아요. 첫 번째로는 도망갈 때. 예를 들어서 내가 너무 난감한 질문을 했을 때 내가 이거 말고 또 좋은 점이 있으니까 이 주제에 대한 얘기 말고 다른 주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저번 면접 때 어떤 친구한테 몸이 좀 약해 보이는데 승무원은 이렇게 체력이 많이 요구되는 업무인데 잘 할 수 있겠어요? 라는 질문을 받았대요. 근데 그 친구가 그거에 대해서 자신이 없었던 거예요, 실제로. 그래서 네, 제가 그렇게 보이지만 제가 서비스를 할 때에는 하면서 체력 관련된 얘기 말고 서비스에서 내가 어떻게 잘했는지 그런 얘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좀 도망간 거죠. 체력에서는 이렇게 보일 수 있지만 내가 서비스에서는 손님 응대도 잘하고 사회성도 좋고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 면접관 입장에서는 아, 이 친구가 서비스 면에서는 잘할 것 같고 이미지도 너무 좋고 다 좋은데 체력이 못 버틸 것 같다 라고 생각해서 이 부분이 너무 아쉬워서 물어본 건데 이 부분은 대답을 제대로 해주지 않고 다른 쪽으로 이렇게 도망을 간 거잖아요. 그렇게 되면 면접관은 해소가 안 되죠. 이런 찜찜함에 대해서. 그래서 그 친구는 이제 합격을 하지는 못했는데 이렇게 면접관이 어떤 부분을 콕 집어가지고 특히 아마 나도 알고 있을 거예요. 이런 피드백을 이렇게 준비를 하면서 쭉쭉쭉 받았을 테니까. 그래서 그 부분을 콕 집어서 질문을 하면 나도 그 부분을 콕 집어서 대답을 해줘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게 체력 관련된 얘기도 있을 수 있을 거고요. 아니면 영어 점수나 학점이나 이런 부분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학점이나 영어 점수 이런 거는 너무 객관적인 사실이기 때문에 인정을 하고, 그리고 그 뒤에 내가 어떻게 할지 아니면 이게 이렇게 될 수밖에 없었던 이유를 얘기를 해주던지 하면 좋고, 만약에 체력 같은 부분은 내가 어떻게 노력을 하고 있는지 보는 거랑 또 실제로 체력이랑 다르다 이런 거를 물어본 말에 콕 집어서 대답을 해줘야 됩니다. 근데 이게 문제에 대해서 도망가는 게 원래 그래요, 사람이. 이 부분에 대해서 심리적으로 원래 그렇다고 머릿속에 팡 하고 아니야, 넌 이것도 잘하잖아 하고 팡 하고 떠오른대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상한 게 아닙니다. 하지만 이거에 대해서 대비는 해놓고 있어야지 긴장된 순간에서 면접관이 딱 물어봤을 때 도망가지 않고 내 준비된 답변을 해줘서 면접관의 그 가려운 부분을 딱 해소를 시켜줄 수 있는 거예요. 묻는 말에 대답하는 거의 두 번째는 입사 후 포부로 모든 게 끝나는 경우가 있어요. 취미를 물어봐도 승무원이 대한항공 승무원이 되면 어떻게 어떻게 한다. 그리고 아니면 관심 있는 시사를 물어봐도 이것은 대한항공 승무원이 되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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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할 수 있다 라고 너무 모든 질문에 입사 후 포부로 귀결이 되는 경우가 있는데, 여러분, 대한항공에서는 별로 그런 거 좋아하지 않습니다. 물어보는 거는 어떤 이유가 있어서 물어봤을 확률이 꽤 높고요. 그 부분은 승무원이 꼭 아니더라도 이 사람 자체에 대해서 물어보고 싶은 거일 테니까 꼭 모든 질문이 내가 이렇게 이렇게 이런 취미를 가지고 있는데 이것은 대한항공의 승무원이 되어서, 아니면 내가 이런 시사에 이렇게 이렇게 관심이 있는데 이것은 대한항공 승무원이 되어서, 이렇게 쭉 모든 게 이 입사 후 포부로 가게 되면 굉장히 이 친구가 단조롭게 보여요. 이 입사 후 포부로 끝내지 말고 물어본 거에 대해서 오히려 더 충실하게 대답을 해주시는 게 더 좋아요. 그리고 네 번째는 자연스럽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것도 너무 당연한 얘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여러분 정말 많이 놓쳐요. 제가 학생들을 가르치다 보면 예를 들어서 저는 배려심이 굉장히 뛰어난 사람입니다 라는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근데 우리 평소에 아, 나는 배려심이 굉장히 뛰어난 사람이야 이렇게 얘기를 하지 않잖아요. <laughs> 그래서 이 얘기를 딱 들었을 때 아, 어색하다, 아니면 아, 이 친구가 면접용으로 준비를 해왔다 라고 얘기를 듣게 되면서 좀 신뢰도가 약간 떨어집니다. 그래서 배려심이 있다라는 것보다는 내가 평소에 사람들을 배려를 어떻게 어떻게 하려고 노력하고 있다. 그리고 그 뒤에 구체적인 예시가 더 중요해요. 예쁜 말로 하려다 보니까 좀 평소에 쓰지 않는 어색한 단어들이 많이 나오거든요. 그리고 얘기하면서 저는 이렇게 하였습니다. 제가 평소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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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었습니다. 라든지 되어 제가 학교 홍보대사가 되어 이런 이런 점을 노력을 하였습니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게 굉장히 어색해요. 그래서 제가 만약에 여러분들한테 유튜브를 찍으면서도 제가 유튜버가 되어 뭐뭐뭐 하고 여러분에게 좀 열심히 하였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는 것보다 제가 학교 홍보대사가 돼서 이런 부분을 중점으로 열심히 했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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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결과가 이렇게 됐습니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게 훨씬 자연스럽고, 아, 이 친구가 이 친구의 얘기를 하는구나 하고 들리지 않나요? <laughs> 그래서 우리가 평소에 이렇게 쓰면서 정리를 하다 보니까, 그리고 그걸 또 읽으면서 연습을 하다 보니까 부자연스러운 그런 말투나 부자연스러운 단어나 이렇게 쓸 때가 있거든요. 근데 자소서에 쓴 거는 읽는 거고, 자소서가 아니라 이렇게 면접을 보는 거는 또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거에 맞춰서 좀 다른 단어를 쓰고 말을 할 때도 조금 더 자연스러운 단어를 써줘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물어보는 거에 대한 대답을 하는 게 아니라 이 면접용으로 그냥 좋은 말을 준비해왔다 이런 식으로 생각이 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꼭 자연스럽게 우리가 평소에 쓰는 단어 안에서 조금 더 공손한 얘기로 준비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요, 누구한테 봐달라고 하세요. 특히 승무원 면접 준비 안 하는 친구들 있죠. 아니면 엄마나 주변에 승무원이어도 이면 제일 좋고요. 친구들한테 봐달라고 하세요. 이런 얘기를 들었을 때 좀 너무 낯간지럽지 않니? <laughs> 이렇게 하면서 한번 봐달라고 해서 한번 코멘트를 이 부분은 한번 받아보세요. 안 그러면 내가 너무 오래 준비를 한 친구 같은 경우에는 내가 스스로 이렇게 봤을 때 이게 자연스러운 건가? 이게 공손한 건가? 이렇게 생각이 조금 어려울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한번 체크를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다섯 번째는 아마 가장 여러분이 궁금해할 것 같아요. 면접 얘기할 때 길다, 지루하다, 사람들이 면접관이 내 얘기를 안 듣는 것 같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시잖아요. 사실 실무 때는 한 조에 한 7명, 8명 이렇게 들어가기 때문에 사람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한 명 한 명 주의 깊게 들어주시려고 하겠지만 그거 자체가 좀 한계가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아마 너무 틀에 박힌 얘기를 한다거나 아니면 너무 표정이나 이런 부분이 좀 승무원에 맞지 않다고 생각이 되면 안 듣는 것처럼 보이는 경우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첫 번째로 일단 짧게 하고 재밌게 흥미롭게 듣게 하기 위해서는 제일 첫 번째 문장이 제일 중요해요. 일단 가장 중요한 거는 듣고 싶은 얘기를 가장 먼저 해줘야겠죠. 그래서 두괄식으로 해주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 결과 같은 거 있죠. 뭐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했다. 그런 결과를 제일 무조건 앞에 넣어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학교 생활 할 때 어떤 거에 중점을 두고 학교 생활을 했어요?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러면 네, 저는 학교 생활을 할 때 많은 사람들을 만나는 거를 중점으로 두고 했습니다. 아니면 네, 저는 그동안 못했던 다양한 경험을 해보는 것에 중점을 두고 학교 생활을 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한다고 하면, 그러면 그 학교 생활 다양한 경험이 뭔지 그게 앞에 나와야 돼요. 왜냐하면 하고 뭐 그 이유를 설명을 하지 말고 다양한 경험이 뭔지. 예를 들어서 저는 그래서 5번의 대외활동과 6번의 봉사활동을 했습니다. 많은 대외활동과 봉사활동을 하면서 많은 사람들을 만났고, 그리고 그 사람들의 생활 방식과 그 사람들의 생각을 들으면서 그러면서 저 역시 제 생각에서 벗어나서 다양한 세계를 볼 수 있는 그런 힘을 갖게 됐다. 이런 식으로 내가 어떤 거를 얘기를 딱 했으면 그거를 설명해 줄 수 있는 어떤 딱 수치나 그런 객관적인 사실 있죠. 그걸 얘기를 해주고 결과를 얘기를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그거에 대한 너무 긴 설명들 있죠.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내가 아마 찍어보고 다시 영상을 보면 알 텐데 중복되는 단어나 중복되는 문장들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그런 문장들을 다 쳐내는 겁니다. 했던 말도 하고 했던 말도 하면 약간 지겹잖아요. 그런 것처럼 면접도 마찬가지예요. 나는 긴장돼서 이제 설명을 아니면 내가 좀 자세하게 얘기해 준다고 설명을 자꾸 붙이고 붙이고 해가지고 하는 건데 듣는 사람 입장에서는 같은 얘기 또 하고 또 하고 또 하고 하는 것처럼 들릴 수 있거든요. 그래서 내가 만약에 지루하다고 느끼면 혹시 내가 면접관이 듣고 싶은 얘기를 너무 뒤쪽에 하는 건 아닌지, 아니면 내가 같은 단어나 같은 이야기, 같은 내용을 계속 반복하고 있는 건 아닌지 이 두 개를 꼭 생각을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했었냐면요. 저 같은 경우에는 TV를 보거나 아니면 책을 읽거나 뭐 할 때 좋은 문구들 있잖아요. 그런 거를 항상 노트에 적어놨어요. 면접 때 이런 문구나 이런 얘기들은 내가 내 설명을 할 때 좀 흥미롭게 쓰일 수 있겠다, 그런 것들을 다 적어놨었거든요. 그래서 가끔 한 번씩 이제 이렇게 들춰보는 겁니다. 들춰보면서 아, 맞아. 이 얘기는 이때 쓰면 되겠구나. 이때 뭐 좌우명할 때 쓰면 되겠구나. 이런 식으로 흥미로운 얘기를 딱 처음에 들었을 때, 이거 괜찮다. 무슨 말이지? 라고 하는 거를 계속 스크랩을 했었어요. 그래서 지금은 시간이 조금 부족할 수 있겠지만 아시아나항공도 이제 곧 발표가 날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거를 쭉쭉쭉쭉 좀 적어놔서 첫 문장에 쓴다거나 이렇게 했었어요. 그리고 쇼프로 같은 거나 뭐 예능 프로 같은 거나 이런 걸 보면서도 개그맨들이 되게 감동스럽게 감동적이게 얘기를 한다거나 아니면 뭐 연예인들이 나와서 좀 재밌게 얘기를 한다거나 예쁘게 얘기를 한다거나 하는 거를 보면서 그냥 그 내용에만 집중해서 막 웃으면서 보는 게 아니라 어떤 방법으로 얘기를 할까? 이 사람은 앞에 굉장히 재밌는 얘기를 아니면 조금 무리수를 던져서 얘기를 하네. 근데 그거를 흥미를 끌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내 얘기를 차분차분 차분 끌어나가니까 오히려 더 감동이 더 배가 되는구나. 이런 식으로 해서 좀 그런 스킬들을 많이 보려고 노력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면접 때 지금 당장 쓰기는 사실 좀 어렵겠지만 대학생분들이나 아직 시간이 좀 있으신 분들은 아마 이런 걸 적어놓으면 큰 도움이 될 거예요. 네, 그래서 면접 내용은 여기까지 얘기를 하고요. 여러분 이제 면접을 보다 보면 관심합이나 뭐 관심탈? 뭐 그런 병풍합 이런 얘기 <laughs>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그 얘기를 굉장히 많이 하는데 여러분 면접이 길어지고 면접관이 저한테 자꾸 이런저런 질문을 하면 그때는 너무 좋아하지도 말고 너무 기죽지도 말고 정신을 바짝 차려야 됩니다. 면접 시간이 굉장히 한정이 돼 있는 상황에서 면접을 받은 사람도 많은데 나한테 계속 질문을 던진다는 건 그만큼 이 친구가 괜찮은데 뭔가 아쉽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애매한 경계선에 왔다 갔다 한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과연 이 면접을 보다가 얘기가 계속 길어지잖아요. 그러면 내가 평소에 어떤 피드백을 받았지? 아니면 내가 이전에 어떤 문제를 어떤 얘기를 잘 못해서 면접관이 그러는 거지? 라고 생각을 계속 하면서 면접관이 나한테 하는 질문도 좀 더 계속 들어보고 어떤 내용을 위주로 얘기를 하는지 이 면접관이 확인하고 싶어하는 부분이 뭔지를 계속 생각을 해보시고요. 그리고 아니면 좀 내용이 되게 이런 내용 저런 내용 뭐 이렇게 다양한 분야에 만약에 나한테 물어본다고 하면 내 태도나 표정이나 말투에서 약간 애매하다는 말일 확률이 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얘기할 때 만약에 이런저런 질문하면 내 표정이나 내 말투나 이런 부분을 더 신경을 써서 얘기를 해주셔야 돼요.
이때 너무 당황해서 오히려 더 많이 빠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럼 면접관 입장에서는 확인을 해봤더니 이 친구는 좀 태도 면에서 좀 아쉽군 하고 생각할 수가 있으니까 꼭 질문이 길어진다거나 면접이 나한테만 유독 길어지는 것 같으면 꼭 정신을 바짝 차려서 내가 가지고 있는 그런 베스트의 모습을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실무 관련된 내용 얘기는 여기까지 하고요. 이 내용 관련된 얘기를 좀 더 구체적으로 해주면 좋겠지만 이거는 항상 얘기를 하지만 면접은요, 여러분, 정답이 사실 없어요. 그러니까 그 방식에 있어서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지만 이 친구가 너무너무 밝은데 차분함을 입히면 되게 어색해지고요. 이 친구가 너무 차분한데 거기다 막 억지로 밝음을 막 이렇게 넣으면 오히려 더 어색해집니다. 그래서 이거에 맞춰서 내가 내 스타일에 맞춰서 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내용은 더더욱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요 제가 얘기했었던 그냥 기본 가이드라인을 생각을 해보시고 나한테 맞춰진 면접으로 내 베스트 모습을 보여주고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실무 때 너무너무 긴장하실 텐데 좋은 결과 가지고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면접 후기로 댓글 달아주세요. 여러분, 그러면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이야기 가지고 올게요. 화이팅! <laughs> 안녕!